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하! 하하하! 으하하! 팔짱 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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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진짜 옛날 같지 않네. 아, 박수 좀 쳐봐, 박수 좀 쳐봐. 아유, 아유. 자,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체질이 태음인입니다. 덩치가 크죠? 자, 여기에 이제 구성의 패턴은 뭐냐면, 간의 기운이 폐의 기운보다 크고 실해서 덩치는 큰 반면에 놀랍게도 폐가 적어요.
아, 간이 작네요.
그래서 말을 하는 게 귀찮을까요? 안 귀찮을까요? 귀찮습니다. 여러분, 동물이나 사람이나 덩치 크면은 행동력이 덜하죠. 그리고 느리죠.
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폐기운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말하자면 간은 클까요, 적을까요? 간은 커요. 그래서 간은 무슨 장기라고 그러죠? 침묵의 장기라고 그러죠. 침묵을 잘 지킨 사람이야. 그래서 계속해서 말은 거 들어주는 기가 발달돼 있어. 그래서 자기는 말 않고 들어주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좀 무난한 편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야기를 하면 태음인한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입이 좀 방정맞을까요? 조심스러울까요? 무게가 좀 있어. 그래서 되게 상담하는 선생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말을 많이 하는 직업보다는 육신으로 때우는 직업이 많습니다. 물건을 막 들어 올리고 택배 사원들 있죠. 공장에서 일하신 분들, 그리고 피부샵에서 일하는 원장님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미장원 있죠. 태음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을 많이 직업일까요? 아니면 육신으로 많이 때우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폐가 적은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내 몸을 써서 뭔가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폐균이 적은 사람들은 당연히 어깨가 덩치에 비해서 어깨가 약간 펴져 있는 것보다는 약간 덩치가 근데 약간 오므려져 있어요. 왜 그러냐? 폐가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뭔지 알겠죠?
네.
자, 그런데 태음인은 유난히도 다른 체질보다 땀이 많습니다. 모공이 크다 이거야. 그래서 하루만 몸을 안 씻어도 기름기가 나고 또 이렇게 사람이 툭툭한 냄새가 나기도 하고 또 머리를 한번 안 감으면 막 기름칠 된 것처럼 그런 남성들 많이 봤죠? 쉽게 말하자면 능글능글한 남자들 많이 있죠? 이제 그런 사람들이 태음인이 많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근데 태음인은 어떤 구조냐면요. 자, 그림만 봐보세요. 어떤 느낌인가?
어떤 느낌일까요? 자, 소라가 있고요. 그 안에 기가 있습니다. 개가 있어요. 자, 이 개 같은 경우는 소라 속에 들어가 있다가 놈이 없으면 일기측에서 쑥 <laughs> 나와 있다가 누가 나타나면 어떻게 한다? 쏙 들어가 버려. 그 정도로 굉장히 겁이 많아요. 두려움이 많다. 여러분, 덩치 큰 사람들이 유난히 소심하거나 두렵거나 모험심 없는 사람 많죠.
네.
이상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기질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태음인을 도형으로 말하자면 한마디로 네모형의 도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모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안정을 추구하는 스타일일까요? 아니면 불안정을?
안정.
그렇죠. 모험심보다는 안정을 추구합니다. 이 박스 안에서만 놀라고 그래요. 이게 자기가 하던 일은 잘하는데 뭔가 새로운 걸 해봐 그러면 잘 할까요? 못할까요? 못하면 두려워요. 두려워. 이게 본인이 하고 있는 것들, 잘한 것들은 잘하는데 뭔가 심부름을 시키거나 뭔가 새로운 걸 해보라면 할까요? 못할까요? 잘 못해요. 왜 그냥 촉이 가장 늦어. 머리가 나쁜 건 아닌데 받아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느려. 그러다 보면 행동이 빠를까요? 행동이 느릴까요?
느려요.
더딜까요? 빠를까요? 그건 성격이 약해서 그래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태음인 쇼핑할 때 보면 걸음걸이 보면 압니다. 빨리 갈까요? 팔자 걸음인가요? 팔자. 팔자로. 그래서 태음인을 두고 있는 남편은, 태음인의 부인을 두고 있는 남편은 막 미쳐버립니다. 뚫레뚫레 막 뚫레뚫레 계속해서 이렇게 사지도 않으면서 계속 뚫레뚫레 하고 있어. 얼마나 답답하겠어. 차라리 답답하니까 남편 어디가 있어? 차에 있고 다녀오라고 그럽니다. 근데 딱 보내는데 그 본인이 원하는 제품이나 본인이 원하는 걸 사갖고 올까요? 잘 안 사갖고 올까요? 결정장애가 있어. 꼭 물어봐. 남편한테 와가지고 이거 지금 한번 좋은 제품이 있는데 한번 사보려고 그러는데 어때? 본인이 알아서 하지. 아직까지 그걸 물어보냐고 또 남편이 구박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태음인은 뭔가 결정을 잘 못하고 결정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꼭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남편한테 물어볼게요. 그리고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결정했어? 그러면 우리 딸한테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이제 딸한테 물어보면 다 한 줄 알고 시작했더니 그게 아니라 아들놈이 하지 마라고 그랬대. 그러면 결정할까 안 할까? 결정을 안 하고 계속 맹글맹글 이렇게 맹그장 맹그장. 그건 뭐냐면 마음이 불안한 사람이기 때문에 확실하다고 생각을 누가 말해줄 때까지는 계속 자료를 수집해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상대방은 답답하다고 생각합니까? 답답하다고 생각 안 합니까? 그래서 매사 모든 스타일을 답답하다는 소리를 가장, 가장 많이 듣고 삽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태음인은 네 가지 말을 조심해야 돼요.
네 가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첫째, 답답하다는 말을 절대 쓰지 마요. 본인이 답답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안 하고 있을까? 본인이 답답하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이 또 말하자 상처되버려. 아이고 또 오늘도 그 소리 안 들라는데 또 들어가지고 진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나도 답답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이런 말 쓰면 안 됩니다. 우유부단하다는 말 쓰지 마요. 아이 우리 또리 엄마는 지금 우리 회사 들어온 지가 1년 3개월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예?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결정 못하고 착한 후배들도 많은데 아직까지 왜 그렇게 우유부단하냐, 그런 말을 듣고 삽니다. 근데 그 말을 본인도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누가 말하잖아요. 상처돼버려. 그런 말 잘 쓰면 안 됩니다. 또 어떤 말 쓰면 안 됩니다. 고지식하다. 우리나라는 되게 이제 보수파, 진보파가 많이 나눠집니다만은 태음인이 보수파가 많아요. 왜? 안정을 추구한다? 아니면 모험을 좋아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냥 하나가 됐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념이 다 나눠져 있어요. 보수파가 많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무슨 말을 들으냐면 너무나 고지식하다는 말이 들어요. 아니 세상이 지금 세상이 트렌드가 빨리 돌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그것을 이렇게 집착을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고지식해요? 본인도 고지식한지 알아? 몰라? 아는데 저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화가 날까 안 날까? 하도 이런 말 들으면 눈물이 나가지고 집에다가 와가지고 요만한 양판에다가 밥을 투척해가지고 참기름 부어갖고 그냥 콩나물 밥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와구와구 먹습니다. 어디다 그렇게 화를 풀까?
밥에다가.
먹는 거에다 풀어. 먹는 거에다. 누구한테 말을 않고 그냥 혼자서 눈물을 흘리면서 세상에 그년이 그럴 수가 있어. 아유 진짜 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하면서 그래도 몸이 뚱뚱해질 건데 더 뚱뚱해져. 그냥 더 뚱뚱해져. 예. 먹는 거에 되게 풉니다. 먹는 거에. 그래서 그런 말을 되게 쓰지 마시고요. 그 마지막에 변화하라는 말 쓰지 마요. 예. 태음인도 변화하려고 무지하게 애씁니다. 무지하게 애쓰는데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 종자가 원래 그런다. 그러면 이 태음인은 왜 이렇게 변화하려고 하느냐? 네모 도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노는 건 잘하는데 새로운 게 생기면 굉장히 두렵거나 그리고 말귀를 잘 못 알아먹어요. 오늘도 제가 그렇게 유머스럽고 재밌는 말 했잖아요. 일단 웃습니다. 태음인 알고 웃는 게 아니에요. 유머스러워서 알고 웃는 게 아니에요. 일단 웃어. 그러다가 집에 가서 전화합니다. 아야, 그 성교사 가서 뭐 재밌는 이야기들이 그 소리가 뭔 소리 못 알아먹겠더라. 너는 뭔 말인지 알고 있냐? 이렇게. 네. 속이 늦어 안 늦어? 늦다는 이야기예요. 대사 기능이 늦기 때문에 소화분해는 물론 하지만 가스가 많이 차요. 태음인은. 그래서 이동할 때마다 도레미파 솔라시도 방지 소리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물이 많을까요? 안 많을까요? 눈물이 많아요. 그래서 네 가지 말은 쓰지 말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태음인을 내 사람을 만들 거냐? 겁이 많은 이런 사람들 내 사람을 어떻게 만들 거냐? 딱 이 말을 그렇게 좋아하고 내 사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일까요? 소속감이나 책임감이 있는 말을 해주면 그렇게 않을 듯 했는데 결정을 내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제일 좋아하냐면 덕분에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정말 마음의 상처를 얻었는데 선생님 만난 덕분에 왠지 행복감이 더해집니다. 선생님 만난 뒤부터 제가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선생님 덕분에 왠지 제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졌어요. 선생님 웃는 얼굴 보면 그 덕분에 제가 행복의 장이 넘칩니다. 덕분에라는 말을 많이 써줘요. 덕분에 덕분에 행복합니다. 이런 덕분에 말을 많이 해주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 이렇게. 예? 자, 덕분에 말 많이 써주면 좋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즐거움.
아이고, 책을 줬는데 또 줄 수도 없고 참. 그러네. 예, 감사해요. 아유, 진짜 하는 모습이 깜찍하고 앙증맞네. <laughs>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말을 또 듣고 싶냐면요. 편하단 말을 그렇게 좋아해요. 따라서 선생님 얼굴 볼 때마다, 손을 들어 항상. 선생님 얼굴 볼 때마다, 선생님 얼굴 볼 때마다 마음이 편해집니다. 선생님 얼굴 볼 때마다 즐거움이 가득해집니다. 선생님 얼굴 보면 그냥 마음이 편해져요. 그런 말을 자주 해주라 이거야, 그냥. <laughs> 그렇지. 그 사람이, 아, 내가 그 안에 소속으로 있으면서 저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이게 소속감이 있는 메시지를 주면 좋다는 거지. 우리 선생님 들어온 대로 우리 회사가 옛날 리스크가 많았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사람들 관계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회사가 굉장히 평화스러운 분위기 연출됐는데 다 이 모든 것은 선생님 덕분에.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더 잘합니다. 그러니까 태음인한테는 막 훈육하거나 좋으라 그런 게 아니라 칭찬할 때 따뜻한 말을 그렇게 좋아해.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 회사 들어온 뒤로 사람들 인상이 달라졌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재밌어 하는지, 선생님 덕분에 우리 식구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덕분에 정말 너무너무 저도 행복의 장이 넘치네요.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이런 말을 좀 많이 써주시고요. 그리고 함께라는 말을 하면 좋습니다. 우리 신협농협대학에 우리 선생님과 함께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따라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제 인생이 풀리네요. 솔직히 풀린 것도 없지만 그냥 그렇게 말해줘. 솔직히 말해서 뭐 얼마나 풀리겠어, 솔직히. 예? 그냥 일단 해. 그러면 하면은 그 습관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제 진솔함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무조건 해보자. 예? 무조건 해야 돼요. 경우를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아셨어요? 네. 자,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 덕분에 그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데 정말 선생님 얼굴만 보면 그렇게 마음이 편합니다. 선생님 볼 때마다 듬직합니다. 따라합니다. 선생님 볼 때마다 제 마음이 듬직합니다. 든든합니다. 이게 소속감에 관계된 이야기니까 그 사람이 마음이 춤을 춰요. 마음이 춤을 추면 생각이 춤을 추고 생각이 춤을 추면 행동이 즐거워집니다. 그러니까 누가 가르치고 지시 안 해도 그 사람 스스로 셀프 리더가 돼서 움직이는 거. 어떤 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태음인들은 잘 안 움직이고 박스 같은 그런 형인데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그 사람이 움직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태음인이 약점이 하나 있어요. 물욕지심이라 해가지고 뭔가 본능적으로 끌어들이는 걸 좋아해요. 재물을 취하려고 그러고 또 사람을 취하려고 그러고 한번 도박에 뛰어들었잖아요. 잘 아는 사람인데 뛰어들면 잘 빠져나올까요? 잘 빠져 못 나올까요? 야, 못 빠져. 신기합니다. 말 없는 사람도 무서워요. 한번 빠지면은 중독되잖아요. 나오지를 못해. 차라리 막 성격 개파하고 막 말 함부로 하고 직선적인 사람들은 그런 걸 뒤끝이 깨끗하게 끝내버리는데 이 태음인은 이 마음을 끝을 잡고 계속 그걸 하는 그런 거 좀 있어요. 희한하게. 왜냐? 종자가 모으는 거에 욕심이 많다는 거예요. 뭘 자꾸 모아 이렇게. 재물을 모으려고 그러고 물질을 모으려고 그러고 또 밥을 모아가지고 많이 퍼먹으려고 그래. 누구라 말을 않겠습니다만 태음인도 먹는 거에 굉장히 집중합니다. 예, 먹는 것이 되게 용서가 돼요. 그래서 마가 굉장히 화가 났다 하더라도 만약에 점심을 맛있게 먹는다든지 저녁을 맛있게 먹잖아요. 금방 그렇게 좋아진다는 거지. 태음인처럼 끈기와 인내력을 비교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굉장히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그래서 만약 우리 조직에 태음인이 들어오면은 그 회사가 부도나도 도망갈까 안 도망갈까? 다른 사람 뒤치고 도망가는데 이 태음인은 그래도 우리 사장이 얼마나 고생했는데 나라도 남아서 지켜야지 하고 끝까지 지켜준 사람들이 누구나 말 않겠지만 우리 윤수정 같은 선생님 그런 분이죠. 예, 예. 지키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이 많은 사람이에요. 정이 많고 또 사회지수보다는 집안에 더 집중한 스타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인간적이에요. 그래서 태음인을 만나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보험회사를 강의를 해보면 놀랍게도 구체적인 데이터를 뽑아냈어요.
암 환자나 치매 환자 있죠?
네.
이런 중증 환자가 착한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성실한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일에 충실한 사람들이 오히려 암이나 치매가 많이 온다는 거야. 기분 나쁘지 않아요?
그러네요.
왜 사람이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도 무심하지 저렇게 법도 없이 살아도 되고 저렇게 인간들을 잘하고 봉사자 희생자 잘하는데 왜 저렇게 날바르게 생긴 거야? 근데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잘못된 게 아니고 본인이 표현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직선적이거나 직언을 하거나 화를 잘 내는 사람들 절대 암에 안 걸려요. 이런 사람들은 뭘로 죽을까요? 부주의로. 부주의로, 부주의로. 저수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수심이 깊은 지역이므로 절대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맹표를 붙여놨잖아요. 그러면 진짜 깊은가? 요지랄 해가지고 미끄러져가지고. 미끄러져, 미끄러져. 예, 예. 그래요. 또 겨울 되면은 그 아나운서가 막 눈발이 너무 심하게 내리고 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올라가시면 안 된다고 이제 아나운서가 말했잖아요. 그러면 소양이는, 아니, 저기 저, 소양이처럼 좀 말을 좀 뭐 그렇게 편한 사람도 있잖아요. 야, 이렇게 겨울에 낭만이 흐르는 이렇게 눈이 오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해가지고 등산갑을 아주 메고 시끄럽게 하는데 올 때는 조용해 버려. 올 때는. 예? 아주 큰 사고가 많이 납니다. 전복사고도 양체질에서 많이 납니다. 왜 그래요? 운전해야지, 그 다음에 뭘 먹고 있어야지, 옆에 대화 나눠야지, 또 핸드폰 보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음체질은 그럴 일이 별로 없어요. 조심하는데 양체질은 정신이 있어 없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무로 안 죽고 부주의로 많이 죽어. 부주의로. 예? 어디 내과 가가지고 절대 들어가지 말았는데 진짜 들어가면 되는가 일단 확인을 해줘야 돼. 그래가지고 미끄러져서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음체질은 어때요? 표현을 잘 않잖아. 참아야 된다. 여기서 삭혀요. 여러분, 여기서 삭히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유두와 유두 중간에 보면 단중이라는 전중이 혈이 있는데 여기가 콱 막혀요. 콱 막히잖아요. 나도 모르게 손이 이렇게 투둑 치고 있다. 그 사람이 이미 중풍이 오고 있는 거예요. 심장 쇼크사나 중풍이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울화증이 이미 있는 거야. 울화증은 뭘까요? 울화증은? 그렇지. 화가 울어 있는 거예요. 화가 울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화가 울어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심장 쇼크사라든지 중풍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험회사를 강의를 많이 해봤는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 중에 특히 태음인이 굉장히 중풍이 많이 옵니다. 우리 선생님 태음일 것 해가지고 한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용하게 잘 듣네. 조용하게 아주 그냥. 표현도 없이 그냥 말을 하고 계속 표현, 태음인이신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 표현하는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암이나 중풍이 많이 온다는 뜻이에요. 혹시 내가 착실하거나 화를 잘 참거나 성실하거나 그런 사람은 저 이야기 잘 들어야 돼요. 표현을 늘 하십시오. 자, 옆에 사람은 감정 조절이 안 되잖아요. 참지 말고 잘 들어줬다가 악을 쓰고 표현하고 분출시키고 웃어야 살아요. 웃어야지. 저도 늘 웃거든요. 노는데 여러분 보겠습니다. 그 역사 드라마 보면은 그 전쟁 드라마 한 꼭지 좀 나옵니다, 항상. 그래서 수많은 적군과 수많은 아군이 맞닥뜨렸어요. 그러면 공통점이 뭐예요? 소리를 질러 안 질러요? 사기 진작을 위해서 장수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여보라! 가스럽구나! 감히 나에게 덤비다니! 하하! 하하! 이렇게 웃잖아요? 솔직히 본인도 두려워요. 떨리고. <laughs> 솔직히. 근데 왜 이렇게 하냐면은 옛날 전쟁은 복불복이잖아요. 뭐 피할 데도 없어. 그렇게 해서 웃음을 짓잖아요. 본인도 두려워 떨림을 이길 수도 있지만 우리 아군들이 그 소리를 듣고 힘이 날까 안 날까요? 아, 우리 장수에 그냥 믿은 지 웃음소리 힘이 난다 이거야. 막 북도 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힘들고 고난이나 고행이나 힘든 감정 조절이 안 되는 분노가 오잖아요. 절대 참지 말고 뒷동산에 가서 악을 써야 됩니다. 자, 손 한번 들어봐요. 여보라! 여보라! 아, 손 내리시고. 조조가 웃고 가게 생겼네. 아, 전쟁터에서 있죠. 중요한 사냐가 중요한데 여보라! 여보라! 그러면 안 돼. 목구멍에서 나오면 안 되고 저기 저 배꼽 밑에 성문관원 중국 관원 여기서 끄집어내가지고 여보라! 이렇게 소리 좋아. 예? 좋아요. 자, 손 한번 들어봐요. 한 손을 든 게 신상이 좋을까? 양손을 든 게 좋을까? 양손 드시고요. 여보라! 여보라! 가스럽구나! 가스럽구나! 감히 나에게! 감히 나에게! 덤비다니! 하! 하하! 으하하! 하하! 확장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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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나만 하고 있어, 나만 하고 있어. 왜? 나도 쪽팔려 죽겠어, 이런 거 할 때마다. 어? 어. 아니, 옆에 사람, 뒤에 사람 눈치 보지 마. 그냥 해. 나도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교수가 돼갖고 경망스럽게 하고 싶진 않은데. 예.
한 번 더 해주세요.
한번 더 해야겠지?
네.
여러분, 저도 이제 저희 아내하고 싸울 일도 없습니다만은, 어떨 때는 서운한 소리 할 때가 있잖아요. 이해도 못하고. 그럼 다 들어줍니다. 그래서 절대 남편하고 부인하고 싸우지 마요. 다 듣고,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면 뒤쪽으로 올라가면 한 30m 정도 가면 요만한 나무가 하나 있어. 붙잡고 화가 많이 나 있겠지. 여보라! 가서롭구나! 당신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냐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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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지라고 10번을. 10번을 하면 다 녹아버려, 녹아버려. 그거 시원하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할 동안의 서운함이나 그리고 원망이나 이런 증오심이 사라져요. 소리를 지르면 사라진다. 한번 손 다시 들어보시고요. 같이 하겠습니다. 힘차게 해야 돼요. 여보라! 가서롭구나! 가위다에게 덤비다님 여보라! 가서롭구나! 당신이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냐고? 이럴 수가 있냐고? 하! 하! 하하하! 으하하! 팔짱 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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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진짜 옛날 같지 않네. 아, 박수 좀 쳐봐, 박수 좀 쳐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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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laughs> 끝나고는 술 한잔 하기 안 되겠어. 야, 귀여운 사람끼리 만나게. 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여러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시원해, 더 시원해요. 여러분, 내가 열심히 살아도 병이 오고 열심히 살아도 역전이 안 되는 이유는 내가 마음에 증오심 갖거나 그러니까 감사가 없으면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안 돼요. 저는 그걸 깨달았어요. 절대 누굴 증오하거나 분노하거나 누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인생이 늘 쪼다처럼 흘러요. 물론 쉽지 않지만 증오심이나 분노, 이걸 없애야 내일이 잘 풀려요. 제가 경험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열심히 살면 나는 안 될까? 야, 이년아, 네가 감사를 못해. 감사를 안 해서 감사를. 그럼 네가 원망을 많이 하잖아, 사람들을. 그리고 시기 질투하면은 안 풀려요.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고, 저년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절대 안 죽습니다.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아이고, 저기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오히려 그러다가 내가 먼저 죽어, 내가 먼저. 예? 그런 말도 하지 말고 그런 생각 하지 마, 제발. 그녀는 안 죽습니다, 절대. 예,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내가 내 마음을 자꾸 녹여내는 훈련하면 속이 시원해지고 생각대로 의지대로 되게 돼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래. 저도 원래 시기나 질투심이나 이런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또 교수를 했잖아요. 근데 하나씩 비우고 내려놓으니까 다 잘 풀리더라고. 제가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엄청나게 인적 부자가 됐고, 중요한 것은 아내가 중심을 쓰니까 그냥 잘 돼. 따라서 막 하자.
막 하자.
막 웃자.
막 웃자.
쭉 웃자.
쭉 웃자.
그냥 쭉 웃고 막 웃으면 된다는 거야. 손 한번 올려봐. 다시 한번. 막 웃자. 쭉 웃자. 네.